마가복음 16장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두 절의 말씀이거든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9절과 20절 시작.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주께서
아멘, 아멘. 한 번만 더 읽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리틀 친구들만 한 번 더 읽어줄까요? 자, 화면 보시고, 자, 시작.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굉장히 감격스럽고 또 감동이 되어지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우리 간사님들의 수고를 제가 알고 있고 또 들어왔고 또 간증으로도 표현해 주셨고, 18주라는 시간이 정말 짧은 시간이 아니죠. 4개월이 넘는 시간, 5개월에 가까운 시간을 이 귀한 시간을 헌신해 주셔서 오늘 이 아이들의 모습, 귀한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설교하기 전에 또 우리 간사님들에게 좀 감사하다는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어가지고요. 간사님들 한번 일어나 보시겠습니까? 리틀 보육 간사님들 전부 다 좀 일어나 보실래요? 13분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다 일어나 보시죠. 네, 보육팀 간사님들도 일어나 보실까요? 네, 보육팀까지. 네, 일어나셨으니까 일어난 김에 앞으로 좀 나오시겠습니까? 네, 잠깐 이렇게 나오셔서 성도님들을 향하여 좀 서주시죠. 네, 아이들 안고 나오셔도 됩니다. 간사님들의 아이가 아니에요. 간사님들의 아이가 아니고, 네, 우리 지금 DTS를 받는 우리 작년 형제 자매님들의 자녀들을 이렇게 자기 자식처럼 키워내주시고 돌보신 우리 보육팀과 또 자기 자녀들과 같이 말씀으로 양육해 주신 우리 귀한 간사님들이신데요. 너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 DTS에서 작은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나와서 좀 전해주시겠습니까? 좀 박수로 격려해 주시죠.
우리 간사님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제가 교회를 대표해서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우리 학생 DTS 받고 있는 형제자매님들을 대표하여서 대신하여 또 감사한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꽃다발 한 송이와 봉투 안에는 신세계 상품권을 넣어드리면 좋겠지만 그보다 더 좋은 우리 열방 카페 쿠폰을 많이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우리 수고하신 우리 간사님들께 다시 한번 박수하시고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죠. 네, 오늘 좀 어수선할 것 같긴 해요. 이해하시고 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틀 수료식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가 볼 수 없는 곳에서 많은 수고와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 간사님들의 수고와 헌신이 없었다면 오늘 이 자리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DTS를 처음 면접하고 학교를 준비할 때 생각이 납니다. 벌써 5개월 전, 6개월 전의 일이었어요. DTS 학생을 모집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분명히 저희는 자녀들의 나이를 제한했습니다. 몇 세 이상만 리틀에서 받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어디선가 이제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셔서 저희도 훈련을 받고 싶다는 분들이 한 가정, 두 가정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학교 리더십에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 또 기도하고 결정하기를 다 받자, 다 받되 하나님께서 아이들, 어린 아이들, 손이 많이 가는 우리 어린 아이들까지 섬겨줄 수 있는 그런 보육팀의 간사님들을 또 하나님이 보내주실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 가운데 준비가 안 된 채 학생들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헌신, 오늘 앞에 나와 서셨던 우리 간사님들의 수고 덕분에 아까도 솔직히 고백해 주셨지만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한 주, 두 주 겪으면서 그만두고 싶으신 생각이 여기까지 차오르셨을 것 같고, 중간에 저도 들었습니다. 처음에 간사 제의를 받고 못하겠다 하셨던 분들도 많이 있으셨던 걸로 알아요. 그런데 순종해 주시고 여기까지 오시니 이토록 귀한 일이 있게 됐다는 것이죠. 자그마치 18주, 매주 토요일 오후 1시 반부터 밤 10시 반까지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을 옆에 끼고 아이들을 위하여서 입에 단내가 나도록 중간에 몸살 나시는 간사님들 많이 계셨고요. 피곤에 지쳐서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지날수록 저희가 간사님들은 매주 토요일마다 12시 반에 모였었거든요. 먼저 기도하고 늘 학교를 시작했는데 우리 리틀 간사님들의 표정이 한 주 한 주 지날수록 밝아지기보다는 점점 다크서클이 깊이 내려앉고 점점 기력이 쇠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미안하기도 하고 미안한 만큼 더 고맙고 감사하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지난 6개월 동안 간사님들 보면서 오늘이 얼굴이 가장 밝으세요. 진짜 밝으세요. 진짜 이런 얼굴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 우리 친구들, 우리 어린 아이들과 리틀 학생들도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훈련을 끝까지 기쁘게 달려와 준 우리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고맙고 또 우리 교회 모든 어르신들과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아빠 엄마가 고맙다고 꼭 전해달라고 하셔요. 여러분은 이제 자랑스러운 열방교회 15기 리틀 DTS 졸업생입니다. 자랑스러워 하셔도 돼요. 이 고된 훈련을 여기까지 잘 해오셨어요. 자랑스러운가요, 여러분? 안 듣고 있구나. 목사님은 자랑스러워요. 네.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 하나 할까요? 리틀 DTS 친구들에게 질문 하나 해볼게요. DTS가 혹시 무슨 뜻인지 알아요? 우리 간증에 또 <laughs> 예상치 못한 또 네, 답변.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반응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렇죠? 아까 BTS 얘기도 나왔는데, 그렇죠? BTS를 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데 BTS는 안 보이고 예수님만 보였죠. DTS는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의 제자로 훈련해가는 학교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수많은 시간들 동안 우리 친구들은 누구의 제자가 되는 거냐면 간사님, 선생님의 제자가 되는 것 아니고요. 그럼 누구의 제자가 돼야 될까요? 목사님의 제자도 아니겠고요. 누구의 제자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훈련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는지 제가 확인하는 질문을 해볼 거예요. 만약에 대답이 확실치 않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우리 리틀 간사님들도 처음부터 다시 하반기를 또 하셔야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친구들 대답 아는 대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믿을까요?
그렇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뭐가 있을까요? 그리스도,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신 예수님, 영이신 거룩한 성령 하나님, 이렇게 우리는 한 분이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여러분이 대답 잘 해줬는데요. 예수님의 무엇을 믿을까요? 예수님의 말씀. 좋아요. 예수님의 말씀 맞아요. 여러분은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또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다는 것을 믿을까요? 오늘 고학년 형아 누나들이 여기서 썸으로 보여줬는데 예수님이 부활 전에 뭐 하셨죠? 그렇죠. 그렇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혹시 안 믿니? 너희들? 믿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어요? 안 믿어요? 믿죠. 믿죠. 여러분 안 믿었으면 다시 시작할 뻔했어요. 맞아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말씀을 우리는 믿어요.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아까 우리 친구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결국 그 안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들로 가득 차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약속을 해 주셨냐면 하늘로 올리워 가신 이후에 다시 뭐 하신다고 약속하셨을까요? 다시 오시겠다고. 맞아요. 다시 오셔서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또 뭘 약속했냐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이 모든 것을 믿는 사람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 말하죠. 그러면 또 한 가지, 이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제자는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제자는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 할 때 목사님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제자는 내 마음에 믿는 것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다시요. 내 마음에 믿는 것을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전하는 사람, 증거하는 사람. 내가 믿는 것을 <clears throat> 말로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해요. 말로 표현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믿게 된 예수님을, 예수님이 약속하신 내용을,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여러분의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제자라고 목사님은 알려주고 싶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이 믿으시는 믿음의 내용들을 여러분이 입술로 고백할 수 있어야 제자가 아닐까요? 우리 자녀들이 아까 영상을 통해서 보셨고 간증을 통해서 들으신 것처럼 이번 학교를 통해서 인내와 정직을 배웠다고 해요. 인내와 정직이 무엇일까 많이 고민이 되고 우리 리틀 안에서 정의를 잘 내려주셨을 텐데 아까 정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열매 맺는 거에 대해서 아마 우리 친구가 설명했던 것 같아요. 토마토, 해바라기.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직이라는 것은요, 그대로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 그 섭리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토마토 나무를 심으면 토마토의 열매가 나게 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성령의 씨앗이 심겨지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처럼 정직함이라는 것은 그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말한다면 인내는 뭘까요? 인내는 그 정직함이 이루어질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것을 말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긴 시간 동안 우리 아이들이 인내해 왔고 앉아있는 것, 장시간 동안 앉아있고 훈련을 하고 프로그램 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았을 텐데 재밌다고 표현해주고 그렇게 인내해주고 정직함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했던 모든 것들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에 보니까 이제 나중에 나올 건데요. 제가 미리 좀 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이들이 나의 잘못을 인정하는 고백 이런 걸 하더라고요. 우리 어른들 보기에 참 부끄럽고 창피한 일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아이들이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정직하게 고백하더라고요. 우리 어른들은 어떠신가요? 나의 잘못이 있으면 우리는 숨기기에 바쁘고 감추기에 바쁘지만 우리 아이들은 정직을 배워서 자신 안에 있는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법을 이번에 배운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배운 것 같아요. 불평이 나오려고 할 때 어떻게 하기로 했죠, 우리 친구들?
그렇죠. 참고 불평이 나오려고 할 때 멈추고 생각하고 바르게 행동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배웠더라고요. 왜 이렇게 할 수 있죠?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은 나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요. 내 안에 불평이 나오려고 하면 마음껏 내뱉어요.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고요. 오늘 마가복음 16장의 마지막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지신 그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친구가 간증하면서 암송구절 이야기했잖아요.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셨다는 그 말씀 이후에 이제 예수님이 다 이루신 이후에 하늘로 올려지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성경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죠. 그 다음 뭐죠? 혹시 19절 띄워줄 수 있을까요? 19절과 20절 띄워줄까요? 20절? 네. 제자들이 어떻게 했죠? 예수님이 하늘로 올리신 이후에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예수님이 하신 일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완성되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제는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의 시대가 시작되고 은혜의 시대가 시작됐고 복음의 시대가 시작됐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 모든 일이 성경의 예언의 말씀들의 성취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시편 110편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시는 그 말씀의 성취, 죄와 원수를 완전히 짓밟아 이기신 승리, 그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것이죠. 로마서 8장 34절의 고백과 같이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이 모든 약속의 말씀들을 이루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우리 친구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기대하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간사님들 여기 앉으셨네요. 결국 네, 자발적으로 앉으신 거죠? 자리가 부족할까 봐 간사님들 여기 앉으시라고 했더니 앉기 싫다고 앉기 싫다고 얼마나 그러시더니 결국 이렇게 순종을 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리틀, 우리 부모님들, 우리 모든 간사님들 진심으로 지나온 18주 동안 그 이상의 시간들 동안 정말 수고하셨고 이 모든 일을 가능케 하신 분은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실까요?
저는 말씀 마칠 건데요. 설교 마칠 건데요. 저는 우리 리틀 이번 기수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쵸? 네, 그리고 열방교회 미래가 보이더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미래가 보이고 우리 아이들 가운데 열방교회 권사님, 장로님, 또 목회자, 사모님, 선교사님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들 표정이 약간 어두워지시는 것 같은데 좋으시죠? 네, 그런 우리 친구들로 자라가도록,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로 자라가도록 우리 열방의 모든 교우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